천구백육십오 년 미국 샌디에고의 한 고등학교. 자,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학교에서 과학 박람회 열리는 거 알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했던 주제로 프로젝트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랜디 가드너는 사람은 왜 잠을 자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늘 궁금해했어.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 주제로 사람이 잠을 안 자면 어떻게 될까를 선정해서 진행을 하게 돼. 어, 실험 대상은 누구로 할 거야? 어, 그거 내가 할게. 가드너는 자기 자신이 직접 실험 대상이 돼서 자기의 몸 상태를 체크해줄 담당 의사 윌리엄 디먼트 그리고 친구 두 명과 함께 잠 안 자고 깨어있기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돼. 아, 졸리다. 야, 농구나 하고 오자. 커피나 그 시절의 박카스 이런 거 전혀 먹지 않고 졸릴 때마다 친구들과 농구를 하면서 잠을 깨곤 했어. 하루가 지났어. 드너야, 어때? 어, 나 피곤하긴 한데 괜찮아. 그리고 잠을 안 잔 지 이 일째 되는 날부터 서서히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눈에 초점이 없어졌고 뭐를 만져도 지가 뭘 만졌는지 잘 모르는 거야. 삼 일째 되는 날에는 거리에 있는 간판을 사람으로 착각했어. 환각 증세가 나타난 거지. 사 일째 되는 날에는 갑자기 지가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가 No, 너는 고삐리 라고 말하니까 Hey, you shut up! 하면서 불같이 화를 내는 거. 이게 화를 낼 상황이야? 분노 조절 장애가 나타난 거지. 오 일째 되는 날에는 정신분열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곧 있으면 라디오 진행자가 나를 잡으러 올 거야. 나를 잡으러 올 거라고. <laughs> 이런 헛소리도 하게 돼. 육 일째 되는 날에는 걷고 싶은데 제대로 걷지를 못해. 자꾸만 비틀비틀거려. 이처럼 원하는 부위의 근육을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단기 기억상실까지 경험하게 돼. 백에서부터 거꾸로 칠십 빼나가라고 문제를 줬는데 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칠십이, 육십오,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지가 뭘 하고 있는지도 까먹는 거야. 그리고 십일 일째 되는 날에는 발음이 완전히 뭉개졌어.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다가 갑자기 가드너가 정신을 잃으면서 실험은 끝이 나게 돼. 실험이 끝나고 열네 시간 사십 분 정도 꿀잠을 잔 가드너는 어느 정도의 컨디션 회복은 할 수 있었지만 이전과 같은 몸 상태로 돌아오기까지는 대략 일주일 정도가 걸렸다고 해. 가드너가 깨어있던 시간은 총 이백육십사 시간 일 분이었어. 대략 십일 일이 넘는 시간 동안 깨어있던 거지. 이 프로젝트로 인해 가드너는 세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자지 않은 사람으로 기네스북에 오르게 돼. 이후에 이 기록을 깨는 몇몇 사람들이 나타나긴 했지만 기네스북 측에서 위험성 때문에 이런 종류의 기록들은 더 이상 인정을 안 하게 되면서 공식적인 기록은 죽었다 깨어나도 가드너.